백해룡 경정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나요?
어, 지금은 겨, 그 경찰팀이 완성이 돼서 열심히 수사, 그, 이렇게 라꾸라꾸 침대를 요청하는 등 열심히 수사할 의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수사를 하는데 무슨 침대부터 찾아요.
뭐 야근할 기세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이 일요일 날 일요일 날 대변인을 통해 가지고 수사 지휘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그렇게 발표한 이후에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동부지검장은 이 사안에 대해서 지금 검찰총장의 공석이니까 검찰총장 권한대행한테 무슨 지시를 정식으로 받았습니까? 아니면은 법무부 장관한테 또는 대통령한테 뭐 직접 언론에 난 것으로 지금 이렇게 수사를 진행하는 겁니까? 뭡니까?
대통령님이 지시가 지지난 일요일 날 있었는데 그 전인 금요일 날 대검에 전화를 받았고, 그래서 백해룡 경정팀에 대해서 어디에 배치할지에 대해서는 그 대통령님 말씀 전에 금요일부터 이미 내부 회의를 하고 있던 중이었기 때문에요. 대통령님 말씀, 네.
동부지검장이 먼저 건의를 한 겁니까?
아, 그렇지는 대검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백해룡 경정 이쪽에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제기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니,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대변인을 통해 가지고 이 사안을 언급하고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이 검찰 대검에다가 문서로 사건 지시를 했던데 그 전 금요일 날 대검에서 이미 통보를 받았다는 거예요?
구두로 백해룡 경정팀을 받아서 여기 수사팀을 보강하는 것에 대해서 검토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검토하고 있던 와중에 다시 일요일 날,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럼 법무부 장관을 건너뛰고 대통령실에서 검찰 대검으로 바로 연락이 갔다는 취지 아닙니까?
그 부분은 제가 말씀, 전 대검 차장님이 지시를 받았던 부분이라서요. 그 부분은 대검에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